안녕하십니까. 예.
나들이 가세요?
아, 우리 훈이가 진짜 딸기를 좋아하거든요. 그래가지고 훈이하고 같이 딸기 체험을 가자고. 근데 왜 논산을? 아유.
출발.
난 대학교 3학년 때 논산 와보고 지금 몇 년 만이야. 저는 사실 이 첫사랑하고 제가 이제 결혼을 했었기 때문에 저는 그때 당시에 이제 군대를 보냈었고 ex 남편이 그러니까 그 군대 갈 때 그때 아버님 어머님이랑 다 같이 왔었고 와가지고 그냥 와서 다 배웅하고 그리고 나서는 집에 가가지고는 아 이제 완전히 막 이렇게 헤어졌구나라는 생각에 굉장히 슬펐던 그런 추억이 저에게도 있는 거죠. 그 순수했던 그 사랑 얘기가 있는 거죠, 저에게도. 그래서 이 논산에는 저에게는 그 옛날 그러니까 순수했던 시절의 그런 추억이 있는 거죠. 그 사람하고 계속 잘 됐었으면 굉장히 아름답게 막 이렇게 계속 좋은 추억이지만은 이제는 가슴 아픈 추억이 된 거죠. 예.